안녕하세요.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여러분들을 살려드리는 유일한 방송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지금 세력 추적 종목들 어제부터 연재를 했었는데 시한폭탄과 같은 종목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좀 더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금양과 하이드로 리튬을 시한폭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세원이엔씨라는 종목이 엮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이 파란색 종목이고요. 이 세력지도 안에 지금 스무 개가 되지 않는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미 다섯 개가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네 개 정도는 거래는 되고 있지만 폭탄을 안고 있다. 나머지 종목 이 삼부토건과 디와이디에 대해서 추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부토건 보시면은 언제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는지 몰라도 천이십구 원으로 오늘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제 이 천 원 아래로 떨어지면서 동전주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이천삼백억 원이다. 그리고 매출액 보시면 뭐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적자폭도 늘어나는 것이 차라리 회사를 운영하지 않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부채 비율 이미 자본 잠식인 그런 회사, 최대 주주가 디와이디라는 회사로서 보유 지분이 지금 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일단 건설회사로서의 매력이 진짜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죠? 구십 퍼센트가 유통주식수인데 다른 애들이 견제를 전혀 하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이렇게 나와서 삼부토건 조사 진행 여부를 공개가 어렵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시스템에 따라 진행을 하겠다. 금감위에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분명히 어떠한 이슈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아실 거고요. 세력지도에서 제가 이 년 전부터 이 회사는 정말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이제는 현실로서 다가왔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티엠에프 사태에서 여기 엮여서 나왔다는 거는 더 이상한 거겠죠. 자, 라이브 채팅에서 어떤 분께서 이렇게 제보를 주셨어요. 오늘 삼부토건 본사 갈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로비에 임금 체불 현수막이 떡하니 붙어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임금도 주지 못했다. 임금을 주지 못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주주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것들, 만약에 회사가 파산을 했을 때 청산가치라는 게 있겠죠. 주당 뭐 이익을 갖다가 나눠서 가져가는 거. 근데 선순위란 게 있잖아요. 선순위로서 여기에는 채권자가 있을 텐데 채권자 다음에 주주가 남아있는 것을 갖다가 주당으로 분배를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임금이 체불됐다. 채권자 위에 임금 노동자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채권자 역시도 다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 여러분들은 이런 주식에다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디와이디 아까 최대 주주였죠. 보시면 사백칠 원입니다. 천오백 원이면 이 두 회사 이 주식을 가질 수가 있다. 아이스크림 하나만도 못한 가격의 주식을 여러분들은 얼마를 투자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주식으로 투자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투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도박을 하고 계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여기는 더 형편없습니다. 뭐 볼 필요도 없겠죠. 원래 이 회사 이름이 자한 코스메틱이라는 화장품 회사였는데 화장품 회사가 이름을 쏙 바꾸더니 갑자기 어, 건설사 라이센스를 따겠어. 그러면서 삼부토건을 인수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여기도 자본 역시 좋지 않습니다. 보유지분 보시면 여기도 엉망이라는 거 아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이런 투자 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공시가 하나 올라왔어요. 어떤 게 올라왔느냐? 디와이디의 보유지분 주식이 떨어졌다. 여기 보시면은 증감 주식수가 마이너스 육백구십칠만 구천 주 정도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뒤에 내용을 보면은 여기 질권을 제공했던 주식수에서 반대매매가 육백구십만 나왔다. 주가가 폭락을 했기 때문에 담보로 잡혔던 거를 강제로 청산해버렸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어떤 주주가 정상적인 투자를 하는데 반대매매가 나는 주식을 투자를 합니까? 그것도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주가가 떨어져가지고 반대매매가 났다. 이거는 뭐 나가리죠, 그죠? 세력지도 좀 넓게 해서 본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것들 삼부토건, 디와이디 여기 있고요. 디와이디의 이일준이라는 분이 가지고 있었던 웰바이오텍은 이미 거래 정지입니다. 그리고 웰바이오텍이 또 가지고 있었던 노건 씨엔아이, 이거는 정리매매 들어가가지고 이제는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회사인 거죠. 주변에 무슨 이차전지, 리튬 이런 걸로 다 그 엮여져 있고요. 여기 옆에를 보시면은 조금 더 특이한 종목들이 많죠. 특히나 여기 보시면 여기도 다 거래 정지되어 있고, 카나리아 바이오 여러분들 뭐 모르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이에스 이커머스도 최근에 여러 가지 회사를 인수합병하면서 제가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엔켐에 대해서도 한번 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여기 광무 아래에 있으신 거 보이시나요? 엔켐이 광무와 중앙첨단 소재를 여기 아틀라스 팔천을 통해 가지고 지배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고, 이 광무는 과거에 릭스 솔루션으로서 한 번의 거래 정지가 있었던 회사이다. 뉴스 보시면 국세청 이차전지 소재 기업 광무에게 특별세무조사 배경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특수관계자 간 부당거래 검증 가능성. 광무 사 년 반 동안 최대주주 여섯 차례나 변경이 됐다. 지난해 배임 횡령 의혹이 잇따랐다. 여러분들 이미 이제 끝난 거예요. 이거 투자하신 분들. 그러면 이제 관심을 이쪽으로 가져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도 시한폭탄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 자, 광무 한번 볼게요. 삼천칠백십오 원으로서 시가총액이 천팔백억 정도 되는 회사, 역시나 재무제표는 좋지 않은데 요 부분이 도드라지게 올라왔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분석은 해드렸지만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유동 파생상품 자산이 오백이십일억 원 정도 평가를 보면서 전기보다 거의 네 배 이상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융손익 부분이 구백삼십사억이 더 많이 잡혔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수익이 구백삼십팔억 잡혔고 금융비용이 한 삼억 육천 정도 나갔으니까 요 금액이 나오는 거죠. 요게 바로 재무제표에다가 일 분기에 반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걸 좀 더 보자면 그냥 단순하게 파생상품 평가이익, 거래이익, 요 계정이 잡히는 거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광무를 갖다 분석해드린 영상에서 이거는 거의 눈속임에 가까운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단순하게 관련되어 있는 회사의 주가를 올려서 그거에 따른 파생상품 이익만 해가지고 재무제표에 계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연결실체는 메리츠 증권 일 차 총수입 스왑 계약으로 인해 가지고 파생상품 평가이익이 어마어마하게 인식이 되었으면서 요게 이렇게 됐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 기사가 웃긴 기사가 많이 나요. 지배구조 안정화 기대감에 엔켐, 중앙첨단 소재 동방 강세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또 주가가 막 올라가고 관련되어 있는 인플루언서들이 막 저기 탐방을 가가지고 막 관계자들과 인사를 하면서 주가는 더더욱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적자회사에다가 탐방을 가는 인플루언서 정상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플루언서와 전문가는 완전히 개별적으로 다른 거예요. 전문가는 절대로 이런 적자 기업은 아무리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걸고 추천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저는 적어도 그런 전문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적어도 전문가라면 그러한 책임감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이런 회사에 탐방을 갔느냐에 대한 의심을 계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겠죠. 무언가 이익이 되는 부분이 있어야지만 사람을 움직인다라는 게 공통적인 일반론이니까요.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는 언급하지도 않고 이야기한 부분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동일한 시기에 분명히 누군가가 탐방을 갔고 그거에 대해서 주가가 움직였다는 거는 사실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중앙첨단 소재 한번 보도록 하죠. 만 천오백이십 원. 과거에 리딩방에서 엄청나게 이런 것들을 추천을 했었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렸던 그 종목이고, 실제로도 세력지도에서 제가 무수히 많은 언급을 했었던 그런 기업입니다. 시가총액 보세요. 일조 천오백일억 원입니다. 여러분들 일조가 넘는 기업이면은 이 회사는 분명히 대기업처럼 매출을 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매출액이 이백육십삼억, 그 다음에 여기 적자폭 보세요. 상당하죠. 그리고 이미 자본잠식이라고 봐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어떻게 일조까지 갔겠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문가와 다른 인플루언서들이 어떠한 영상을 찍고 이 회사에 대해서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했으니까 그거에 현혹당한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고, 지금 고점에서 물린 분들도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상당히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여기 엔켐과 연관이 되어 있는 아틀라스 팔천 지분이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 정말 좋은 기업이면은 이런 회사는 이미 경영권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 말입니다.
중앙첨단소재 상당히 웃기죠, 그죠? 삼십이억 원 규모의 탐색구조 헬기 영상전송 장비를 갖다가 계약을 했대요. 리튬염을 한다면서 하나의 본업도 못하는 그런 회사가 다른 사업으로 바꿨는데 그런 회사가 이 기존에 있던 사업도 아직 정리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시가총액만 엄청나게 높아졌다. 분명히 무슨 펌핑이 있었겠죠, 그죠? 자, 중앙첨단소재 최대주주 변경 수반 담보계약 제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면 어떻게 되겠어요? 담보가 만약에 밑으로 밀리는 주가가 된다고 하면 최대주주는 손해보는 거 없겠죠. 왜냐하면 최대주주는 이미 기존에 올라왔던 주식으로 담보 돈을 빌려가지고 배가 두둑하니까. 두둑하고 반대매매 나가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아래에서 샀던 주식은 엄청난 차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엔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켐 오늘 오 점 삼사 퍼센트 올라서 십육만 천팔백 원이죠. 그죠? 시가총액 삼조 사천억 원이다. 거의 뭐 거품밖에 없는 그런 회사 둘이 합치면은 거의 사조, 오조에 육박하는 그런 회사죠. 여기 보시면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당기순이익 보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분석을 드렸지만 가동률이 칠 퍼센트다. 칠 퍼센트면은 백 대 중에 구십삼 대가 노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미래에 뭐 더 잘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회사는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의 미래 가능성을 보기보다는 확실하게 어떤 가동률이 움직이는 걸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유보율은 빵빵한데 부채 비율 보세요. 어마어마한 그런 회사다. 여기 역시도 보유지분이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적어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 했는데 왜 대기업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할까요? 이유가 다 있겠죠. 엔켐 블록딜 소실에 칠 퍼센트대 급락을 했다. 시총 사천억 원이 뚝 떨어졌다라고 되어 있어요. 야, 이거 뭐 허울뿐인 그런 것들인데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가 들어가가지고 뭐 전환사채를 통해가지고 돈을 다 빌려주고 나중에는 시간의 매매로 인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다 넘기고 가는데 하필이면 그때가 인플루언서들이 움직여가지고 주가를 엄청나게 띄워놨던 그런 시기다. 이야, 우연의 일치 어마어마합니다. 자, 엔켐 신주 삼 점 이만 주 추가 상장하고 우선주는 전환 물량을 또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시장에 팔겠죠. 언제? 인플루언서가 어떤 탐방을 하고 이렇게 쫙 올린 다음에, 그죠? 뭐 인플루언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텔레그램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저는 뭐 사실 유무를 떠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나중에 생길 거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엔켐 보시면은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이런 것들, 전환청구권 행사, 전환청구권 행사, 건전한 회사에선 절대 나올 수 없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절대로 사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미 고점에 물리신 분들 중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하루라도 빨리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주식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무료 정보로 어떠한 정보를 갖다 여러분들에게 주는 사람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주는 대신에 뒤에서 얻어가는 무언가가 있는 겁니다. 그거에 여러분들은 제대로 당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책임감 있게 진행하는 스터디클럽 그리고 실전방은 오늘도 약수익이지만 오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틀 전에 진행했었던 스터디클럽의 공유 종목으로 인해서 오늘 목표가 바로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를 시작했을 때 불안정한 종목들을 계속 진행을 하는 거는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러한 종목들로 차익을 내는 것에 여러분들이 현혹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여러분들은 안정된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시간에 투자를 하신다면 단타 치는 전문가들 웬만한 사람들보다 일 년 수익률이 훨씬 더 좋으실 수 있고 나중에 큰 금액도 투자하시는데 무리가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료로 어떠한 프로그램을 진행함에 있어서 책임감도 물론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딱 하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한 명이 들어오든 말든 제 인생이 바뀌는 건 전혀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향후의 투자 인생 그리고 남아있는 여생이 바뀔 거라는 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세력지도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 가정에 큰 누가 되는 타격이 절대 없어요. 상장 폐지나 거래정지 당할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의 교만하고 자만하는 태도로 이 주식시장을 얕보고 여러분들을 믿고 진행을 하셨다가 여러분들 주변 가족, 가정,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꿈도 여러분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아작을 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현명한 선택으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잃을 수 있는 것은 백만 원 이하의 금액입니다. 그렇지만 앞에 나왔던 세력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잃는 금액은 최소 오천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 여러분들 자신 있나요? 일 년 연봉 이상 되는 금액을 가지고도 아무런 타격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몇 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들의 삶의 끝은 나락일 겁니다. 그렇지만 제 방송, 제 이야기 한번 귀 기울여 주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제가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보고 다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있었던 종목들 삼부토건부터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삼부토건 뭐 지금 이미 여기 이렇게 떨어진 거는 뭐 당연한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했던 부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런 식의 차트가 나오는 것 자체가 리스크 그 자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믿지 않으셨나 봐요. 이게 정상적인 회사입니까? 그냥 만년 적자였던 회사에서 이렇게 급등락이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상 어떠한 바깥쪽에서 있는 입김이 있었다는 거겠죠. 뒤로 돌려보니까 여기 또 있네요. 그죠? 이게 정상이 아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가 아니라 현명하지 못한 도박 같은 투자를 진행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뒤로 조금만 더 돌려볼까요? 뭐 어차피 똑같겠죠. 야, 보셨어요? 여기 있었던 이 그림이 뒤로 조금만 돌리니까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이 뒤에 보이시나요? 육십칠만 원. 육십칠만 원부터 이렇게 된 주식을 여러분들은 귀동냥과 같은 단순한 무료 종목들, 전문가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얼굴도 알지 못하는 사람 이야기만 듣고 우크라이나 재건? 여러분들 웃기지 마세요. 우크라이나에 이런 회사를 누가 데리고 갑니까? 정상적이세요?
원래 비슷한 애들끼리 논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량한 애들, 정상적인 검설을 하고 있는 애들은 다 흑자겠죠. 흑자는 흑자들끼리 놀고 적자는 적자들끼리 지들끼리 이상한 테마 치고 뭐 작전 치고 이러다가 여러분들만 골병 때리고 그냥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리셨다면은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디와이디 역시 뭐 볼 필요는 없겠지만 똑같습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폭락 심하고요. 그죠? 뒤에 돌려보면 돌려볼수록 똑같겠죠. 이렇게 뜬금없이 뒤로 올라가는 것들이 있고 뒤로 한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돌려보면은 뭐 할 말도 없죠. 그죠? 이렇게 아래로 나와 있는 상황. 여러분들 이미 끝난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지금 물려 계신 분 계신다면은 어, 더 이상 주식은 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남은 여생은 주식하지 않으셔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꼭 주식을 하시려면은 저를 한번 믿고 연락 주셔도 좋고요. 안 주시다 하더라도 제발 세력 종목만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은 엔켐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까요? 엔켐부터 보도록 하죠. 엔켐 보시면은 야, 엔켐 제가 이 적정 주가가 여기에서 올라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이거를 뚫고 올라오게 했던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문가가 아닌 인플루언서들입니다. 그 사람들 진짜 지옥에서 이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올라간 것들, 이렇게 해서 여기서 털고 내려오는 것들. 결국 이 사이에 엔켐이 필요했었던 재무적 투자자들이 돈을 빌려줬던 부분을 갖다가 인플루언서들이 주가 펌핑을 하고 이 사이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던 부분, 재무적 투자자들은 다 넘기고 나오는 그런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첨단 소재, 중앙첨단 소재. 자, 중앙첨단 소재가 지금 보면 시가총액이 일 조였죠. 일 조였는데 이 회사가 별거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인플루언서들로 인해서 급등을 했고 여기서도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면서 마지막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 분명합니다. 야, 이거 아닐 것 같으세요? 진짜 한번 겪어보시면 됩니다. 왜냐, 이 회사 자체도 이렇게 똑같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급등락이 있는데 단지 리튬염을 함께 하겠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 여러분들 리튬염 회사 좋죠. 리튬염을 갖다가 뭘 할 건데요? 지금 중국에 있는 그런 단단한 회사들도 매출액 나지 않고 대기업들 에코프로, 엘엔에프 이런 애들도 매출액이 나지 않는데 그깟 무슨 뭐 회사 하나 인수해가지고 합병을 한다 그래서 이게 바뀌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았어요. 자식을 낳고 이 자식이 서울대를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인재란 말이야. 인재가 됐는데 갑자기 그 인재가 나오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저는 원래 삼성전자를 가려고 했는데 삼성전자보다 더 나아 보이는 주변에서 인플루언서들이 추천을 하는 중앙첨단 소재와 엔켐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귀싸대기 날리겠죠. 여러분들 이게 현실인 겁니다. 여러분 자식을 갖다가 엔켐이랑 중앙첨단 소재에 보내실 거예요? 아무도 안 보낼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알잖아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있었던 회사라고요. 이게 높은 게 아니고 여기에 이런 적도 있었던 회사란 말입니다. 정상적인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머리가 덜 깨지시고 어? 그런 사람들 정신 차리세요. 차라리 머리만 깨지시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들 가족의 꿈을 다 깨뜨리지 마시라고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어?
내 딸이 대학교 가가지고 장학금 받고 장학금이 아니면 대학도 못 가게 생겼어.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것 때문에. 유학을 갔어야 되는데 유학도 못 가게 생겼어. 내가 이사 가려고 어? 전세 들어갔던 거 그런 것들 꺼내가지고 여기 투자했다가 인생 끝나면은 여러분들 월세 가야 되는 겁니다. 노년에 늙어가지고 휴지 죽고 싶으신가요? 그러고 싶으시면 이거 계속 하세요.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휴지 죽, 죽게 되는 겁니다. 지금, 지금 제가 화가 나가지고 말이 지금 헛나오는데 여러분들 이런 걸로 인생 갖다가 테스트하지 마세요. 안 하면 됩니다. 자신 스스로도 욕심 컨트롤 못하는 사람이 무슨 큰 돈을 벌겠어요. 택도 없는 얘기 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남은 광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무? 광무 최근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시 떨어졌죠. 야, 그래서 그나마 낫지 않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택도 없죠. 똑같은 회사입니다. 자, 내가 성장 과정에 있으면서 이렇게 변동성이 크다. 내 딸의 성적이 이렇게 변동성이 크다. 정상 아니죠. 컨닝을 했던지 아니면 사기를 쳤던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뒤로 가니까 더 많네. 어? 여러분들 상식적인 선에서 야, 이거 아예 보이지도 않죠. 방금 비일비재해요 했던 게 여기에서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런 거 투자하시고 야, 지금 이제 돈을 얼마 버니까 이제 니들 뭐 호강시켜줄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면 거울 보시고 뺨 때리세요. 그냥 스스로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안 되겠죠. 분명히 이 영상 보고 제 욕하고 뭐 싫어해 누른 사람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제가 구십구 퍼센트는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고점에 이렇게 물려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마이너스 손실이 큰 사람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누가 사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거 사라고 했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검증 안 하고 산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이거라도 살려야죠. 가족을 위해서 이거라도 살리는 게 가장의 노릇 아니겠습니까? 이걸 버텼다가 거래정지되고 상폐돼서 이것도 없게 된다라고 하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들 나가서 뭐 더 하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없겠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두 배, 세 배, 뭐 여러분들은 이십사 시간 아니고 사십팔 시간, 팔십육 시간입니까? 아니겠죠. 제발 멍청한 선택하셨으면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냥 벗어나세요. 벗어나시고 주식 하지 마세요. 그냥 뭐 어떤 이런 똑같은 종목으로 들어가서 전재산 날리지 말고 하지 마시라고. 아니면 제대로 해보고 싶다, 난 아직 시드가 남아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배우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고 스터디를 해서 여러분들을 최고로 만들어 드리겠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에게 평균 이상의 수익률과 그리고 사람들에게 사기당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주식을 투자함으로 인해서 이루려고 했었던 적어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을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사랑하는 사람과 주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여러분들이 몰래 앗아오지 마시라고요.
전부 다 여러분들 욕심 통제하지 못해서 그렇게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제발 그러지 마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삶은 무조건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그랬고요. 이용하시는 분들 모두가 그렇게 되고 있으니까 한 번만 믿고 진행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잃어버릴 금액은 많아봤자 이백만 원입니다. 이거 한 달 임금도 안 돼요. 한 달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던져보시면 이 한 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진짜인 저희 값어치로 남아있는 십 년, 이십 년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시점을 똑같이 지낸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은 폐지를 주우러 다닐 것이며 지금 저를 따라오는 사람들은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계실 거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꼭 연락을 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한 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든 말든 제 인생이 바뀌는 건 없습니다. 왜냐면은 백만 원, 이백만 원일 뿐이니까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저를 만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최소 이백만 원이면 해결될 부분을 갖다가 전재산을 날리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저지르게 될 겁니다. 물론 이백만 원이 끝이 아니겠죠. 이백만 원 내시는 동안 제가 공유 종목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률로 오히려 돌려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글들처럼 실전방 이용하신 분들은 실전방 수익으로 스터디까지 끊고 스터디 내에서 공유 종목으로 또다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가져가고 있다. 공짜로 그냥 지식까지 가져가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삶이 맞는 거지. 괜히 뇌동매매, 어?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전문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인생 조지는 그런 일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세력 종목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과거에 있었던 영상 내용들 모두 다 한번 보시면 지금 그 영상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꿈과 희망 그리고 가정이 어떻게 사라졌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엔켐, 광무, 중앙첨단소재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분기보고서 나오는 그 순간 제가 다시 한번 분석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주쯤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때도 꼭 잊지 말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무거운 내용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